주님 평화. 연중 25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인 그 유명한 소작인의 비유예요. 소작인의 비유는 노동자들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 말도 안 되는 노동법에서 고발을 해야 될 마땅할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냐면요, 주인이 아침 9시부터 포도밭 주인이 이제 일꾼들을 찾아 길을 나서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보고 아침 9시부터 일할 사람을 이제 먼저 뽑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계약을 맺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너희가 일을 하면 한 데나리온씩 돈을 주겠어. 그래서 계약을 하고 노동을 해요. 근데 이 주인이 그리고 나서 끝난 게 아니라 계속 길을 어슬렁어슬렁 <laughs> 다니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계약을 맺고 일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제 9시에 온 사람, 11시에 온 사람, 오후 2시에 온 사람 있는데 일을 6시까지 하기로 했는데 오후 5시에 또 돌아다니다가 빈둥빈둥 놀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너희들 왜 그러고 있냐고 그랬더니 저희 아무도 사람 불러주지 않아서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요. 그랬더니 그럼 와라. 내가 품삯 줄 테니까 일해라. 그래서 그 1시간 일한 사람까지 해서 6시에 일을 마쳤는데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준 거예요. 뭐 돈이 주인 거니까 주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당연히 아침부터 일했던 사람들에게 이 저녁에 1시간 일하고 온 사람들이 같은 돈을 받을 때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이면 자기들 올려주던가 아니면 자기들 한 데나리온 줬다면 그 사람들은 적게 주던가, 그게 형평성에 맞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우성을 치니까 주인이 내 맘이야? 이거거든요. 이 얘기가 오늘 복음에 나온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상징과 비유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포도밭이라는 곳, 주인이 불러 제낀 이 포도밭, 즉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 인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인생. 포도밭 바깥에서 사는 건 세속의 인생이죠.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죽으면 끝나는, 아무것도 대가가 없잖아요. 그냥 죽으면 끝나는 세상의 삶을 살다가 불리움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불리움 받았다는 건 인생의 시작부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평생 산 사람과 말년에, 자, 말 그대로 1시간 남은 품삯을 주는 날이 뭐겠어요? 그게 바로 죽음의 날이잖아요. 한 데나리온은 결국 구원인데 구원을 받기 1시간 전, 그러니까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밖에서 살다가 이제 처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들어온 거예요. 포도밭으로. 그 사람과 같은 구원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그들이 막 투덜거리는 그건 뭘 의미하겠어요? 교회에서 살면서도 세상 살 때랑 똑같이 걱정, 근심, 불안, 갈등 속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거기에서 교회 안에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의 생활을 하면서 행복하고 감사한 것이 아니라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여전히 걱정하고 근심하고 싸우고 다투고 반목하고 그랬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구원의 때에 억울한 거야. 나는 힘들어도 어쨌든 그 교회 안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마치 탕자의 형님처럼 종처럼 열심히 살았는데 어떻게 당신은 이 막판에 한 시간이라도 들어온 사람에게 똑같은 대접을 해주십니까? 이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나는 모태 신앙인데 어디서 굴러 들어오다가 나이 먹고 딱 들어온 사람? 저건 초심자. 나는 오래된 신자. 여기서 내가 교만을 느끼고 내가 막 뭔가 더 뛰어난 사람인 양 착각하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절대 아니거든요. 모태 신앙이라서 훌륭한 신앙인? 그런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모태 신앙이라도 신앙인보다도 못한 세상 사람들, 착한 세상 사람만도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회개하고 들어와서 나이 40에 50에 회개하고 들어와서 정말 하느님 안에서 늘 감사와 찬미를 드리며 사는 사람들. 내가 그 사람보다 40년, 50년을 신앙생활 더 많이 했는데도 나는 미사 드릴 때 기쁨이 없는데 그냥 미사 습관처럼 드리는데 그 사람들은 막 너무나 막 주님께서 이런 죄인에게 구원을 주시다니 하면서 울고 막 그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오히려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일찌감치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오히려 그만큼의 그렇게 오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산 만큼의 연륜은커녕 초심자만도 못한 삶을 살고 있는데 하느님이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줬다. 똑같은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 그럼 오히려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더 엄밀히 말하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이 세상 사람들과 살아가는 삶의 양태가 달라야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신앙인 그리스도인. 그냥 일반 세상 대한민국인, 뭐 미국인, 터키인이 아니에요. 우리의 국적이 그리스도가 사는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잖아요. 천국 백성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다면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죠. 이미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은 대사관과 같아요. 대사관 혹은 하느님 나라의 식민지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이 땅에 사는 이 풍토의 그 문화에 젖어 있긴 하지만, 이 세속의 문화에 젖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나라의 식민지로서 하늘나라의 삶을 살아가야죠. 그 규율, 하느님의 법을 지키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것을 훈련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삶이에요. 그렇다면 오래 살수록 사실은 더 법질서를 잘 아는 것이고, 그 나라 문화를 잘 이해하는 것이고, 그 나라 언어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래 살아도 이방인인 듯, 즉 아일랜드 저기 선교사들이 한국에 몇십 년을 살아도 한국말을 못 하는데요. 그게 노력의 문제인지, 아니 저는 뭐 여러 가지 구조적으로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결국 노력의 문제죠. 오래 산다고 능사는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럴 줄 알았으면은 나도 한 시간 전에 주님께 이제 회개하고 들어올 걸, 그러면 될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평생 난 신앙생활하고 하는 거랑 잠깐 말년에 회개하고 들어와서 신앙생활하는 거랑 똑같으면 나는 억울한데 막판에만 회개하면 되잖아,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장담합니다. 그렇게 만약에 하잖아요. 그럼 회개 안 해요. 그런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은 회개를 못 해요. <laughs> 네, 그거는 그런 가정법으로도 말씀하시지 마셔야 돼요. 그런 마인드를 나중에 회개하면 되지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무슨 회개를 하겠어요. 그건 어리석은 부자와 똑같아요. 자, 이제 돈 많이 모았으니 내일부터 먹고 마시자. 오늘 죽는데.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우리가 아침에부터 신앙생활을 했든 저녁 죽기 직전부터 신앙생활을 했든 주님께서 얼마나 감사해요. 같은 사랑으로 구원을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오히려 우리는 그 유혹 당연한 건데, 오래된 사람이 더 잘 살고 더 적응을 잘하고 더 행복하게 사는 게 당연한 건데, 오히려 그렇지 못하고 갓 들어온 사람보다 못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가 회개하고 성찰해야 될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똑같은 구원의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께 감사하면서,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나보다 늦게 들어온 사람, 나보다 초심자들을 무시하는 행위는 결국 나보다 더한 사람 앞에서는 내가 그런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똑같은 그 어떤 조건으로 봤을 때, 즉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나으니까 하느님한테 더 많은 은총을 받기를 바란다? 그렇다면 나보다 더 나은 사람 앞에서 나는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보겠어요? 똑같은 논리로 하면 나 같은 놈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위치가 말은 아침부터 모태신앙 어쩌고저쩌고 해서 아침부터 나는 그리스도인이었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오늘 독서에 나오는 것처럼 제일 독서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뜻이 같지 않아요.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같지를 않습니다. 나는 아침부터 그리스도인이라고 나는 착각할지 몰라도 알고 봤더니 아직까지도 빈둥거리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럼 나중에 정말 진짜 1시간이 아니라 15초 전, 20초 전에 <laughs> 불림을 받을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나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보여지는 신앙인이 꼭 진짜 신앙인은 아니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들 행복한 소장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 평화.